아.
엄마, 왜?
어머, 부셔버렸어, 내가. 잠깐만. 내가 그걸 삭제, 잠깐만.
왜?
그걸 삭제를 했나? 아, 마, 마피아 삭제 안 했다. 그거 삭제 안 하면 어, 저장 공간 다 차지하는데. 아니구나. 어, 삭제했네? 어, 다행이다. 됐다. 계속하자.
혜민이다. 혜민이가 테레비예요. <laughs>
비켜.
왜? 마음이 막 움직여. 와. 아, 이거 어떡?
뭔 일이지? 야!
왜?
빨리 갈아놔.
<laughs> 아, 모르고 부셨어.
에이, 야, 두 개도 해야겠다, 두 개. 됐다?
그 의자 어딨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주방만 만들면 됐다, 여기.
의자 어딨어?
여기 식탁.
의자.
텔레비 볼 게 없을 때는 여기서 먹고.
의자 어딨어? 어? 어? 아빠야, 의자 어딨어, 의자?
의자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의자? 의자? 알았어, 내가 설치할게.
어디서 났어? 응?
내가 들고 있었어. 내가 할게, 이거.
열고 있으네. 엄마? 음.
식탁은 무슨 색깔로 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주황 색깔로 해야지. 어머.
색깔 여러 개 섞어서 해.
아니야, 나 한 가지 색만 하는 게 좋아.
나 갈게.
좋아. 응, 가봐. 좀 설치하기가 좀 어렵다.
엄마야.
어, 진짜 재밌다, 이거. 이 맵 좀 재밌는 것 같은데? 엄청 재밌어, 이거. 우, 우민 영화인 것 같은데? 그 바삭바삭 그지? 우민 영화 뭐 사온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놔두고 이따 가- 나갈 때 갖고 가.
처음 보니까 붙어주면 안 될까요?
아, 근데 언제까지 나 발광석만 설치해?
조심하고.
아, 나 발광석만 설치하다가 이러다가 다 가겠어, 시간. 엄마야. 엄마. 엄마야. 네.
내가 도와줄까?
아니, 그 발광석 어떻게 설치하는지 모르겠어. 봐봐.
나 알아.
해봐.
알았어. 잠깐만. 됐다, 완성. 아, 개, 잠깐만. 의자. 의자 몇 개만 설치하면 되지? 하나만 설치하면 되지, 이렇게.
<laughs>
됐다? 나, 나 갈게.
많이 놀랄 수도 있.
어머! 많이 놀러올 수도 있다고. 그럼 네 개 정도? 그래. 이렇게 네 개. 여기도 있고.
승현이랑 지미오빠 우리 둘이 합쳐서
근데 네, 네 개. 네 개, 이렇게. 네 개. 끝.
우리 일단 자, 자자.
이제 자고, 너희 집으로. 그러면.
나 잤어.
근데 이거 제목 뭘로 하지, 이거?
몰라. <laughs> 혜민이의 맵은 재밌어요? 그래?
아니? 별로.
그럼 마을 만들기라고? 질래?
마을맵?
마을 만들기.
오늘 콘텐츠는 마을맵? <laughs> 아, 뭘로 하지? 아, 생각이 안 났어.
아니, 마을 만들었어요? 아, 그냥 마을 맵 해. 많이 구독해줄까?
혜민이와 함께하는 마을맵?
어.
그래?
나 여기 지미오빠랑 승현이도 같이 있잖아.
뭔가 알 것 같아. 아니, 그래도 지금은, 지금 너, 너랑 나랑만 하는 거잖아, 지금.
오빠 저쪽 해. 난 이쪽부터 할게. 아니, 이쪽부터.
내가 이쪽 할래.
끝까지 다 해. 난 방 만들고 있을 테니까. 응?
아, 알겠다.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줄. 이렇게.
나 언제 그래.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가도 되는데 내가 생각한 거는 여기 발광석 있지?
응.
그를 봐봐. 이렇게 발광석 앞으로 나가지고 하나, 둘.
두 개씩 두 개씩 찍어.
하나, 둘, 하나, 둘. 어차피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가는 건 맞네. 봐봐, 나 두 칸씩 두 칸씩 띄어서 했어. 대각선 쪽으로만 가는 거 맞잖아. 이렇게 대각선. 이것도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가고 이렇게. 맞지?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대각선. 두 칸, 아, 두 칸씩 두 칸씩만 떼어서 하면 되는 거야? 두 칸씩 두 칸씩?
마음대로.
야, 근데 하다가 만 것도 있네?
응.
끝, 끝까지 안 한 것들도 있네? 끝까지. 끝까지 안 한 것들도.
나 그거 그거 하려고 한 이 일 걸렸었어.
네.
엄청 지금 나도 엄청 바빠.
그럼 두 칸씩 두 칸씩만 떼어서 하면 되는 거지. 어, 아, 여기 아닌데? 아, 청소서 이거 블럭. 아, 청소서 블럭도 미리 꺼내놔야겠다, 이거.
응. 왜 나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생각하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나 지금 밥 만들고 있어.
블럭 부시고 있어. 계속 블럭 부시는 소리가.
<laughs> 이게 아니라 그냥 지금 만들고 있는 거.
따. 나의 여기도.
응.
내가 하라고 미, 안 해둔 거야?
어?
내가 하라고 안 해둔 거야? 나 하라고? 이거.
아니, 나, 나 그냥 하고 있었는데. 근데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가 한다고 하니까 나올 때까지 기다린 거야?
오빠 내가 똑같은 걸로 보낸다. 열심히 하라고. 응? 지금 어, 나 보낸다. 봐. 너 여기 잘 보고 있어봐.
응. 아하하.
보낼 수 없지?
응.
이거 어떻게 보내는 줄 알아?
알아. 다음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네.
오빠 어라고 보내줘야지.
이거 좀, 이거 좀 쉬- 쉬운데? 쉬워, 이거. 어머, 잘못 설치. 잘못했다. 어, 아, 진짜. 어, 여기가 부서지냐.
내 방 엄청 길쭉하다.
그래? 우와. 와.
내 집에서 아우니 하면 어때? 여기에서.
어, 좁은데, 근데?
그치, 내 집이 좋지. 넓으니까. 엄마!
방도 너무 작고.
나?
응.
나 지금 방 만들 거야.
몇 개 만들 건데, 방. 방 많아야 돼, 어머니, 하려면.
아, 네.
숨을 곳이 없잖아.
나도 많이 만들 거야, 근데. 내 방. 이게 많은데?
왜, 왜 갑자기 부셔? 아, 유리도 부시는 거구나? 난 또 청금석 부시는, 아니, 이거, 이거 발광석 부시는 줄 알았어.
나 발광석 보여. 아까 바닥에 부셨어.
유리 부시는 거야?
어?
유리.
라고?
유리 부시는 거냐고, 지금.
난 유리라고 그런 걸로. 나 그만 보고.
쨍그랑쨍그랑 소리 뭔데, 그러면? 아까?
아까?
방금 쨍그랑쨍그랑 소리 뭐야, 아까?
그 유리라고.
유리야? 난 청금석 부신 줄 알았어.
아, 아, 그렇군.
다 했어.
알았어? 그럼 오빠 가봐.
어, 난 간다.
우리 그럼 다, 다른 집도 만들고 있어. 오빠 집 말고.
나, 나 아직 집 완성한 거, 나, 내 집 완성한 거 같아. 다른 집도 만들고 있어?
어.
근데 내 집 좀 더 넓.
많으니까 다른 집도 만들어야지. 농사하는 데도 만들어.
어, 일단 농사하는 데부터 만들까?
그래? 나 집 만들고 있어.
낫이 없는데, 근데 그거, 낫.
난 있어?
아, 여기 있다. 괭이 있구나. 괭이. 괭이. 괭이 없는 줄 알았어, 이게.
어디 보자. 표지판.
흙 어디 갔냐? 흙.
엥?
괭이. 음, 이제 삼 편에, 막, 삼 편에서 만나요. 안녕.